오랜만에 접속한 부계정. 못 본 사이 팀에 큰 변화가 생겼다. 시볼거 내 30조 어디 갔니? 부계 관리를 소홀히 했다고 벌받은 건가? 본캐처럼 높은 구단들은 가치가 계속 오르는데 부캐는 계속 떨어지니 당분간 안 할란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300조 부부캐나 맛봅시다. 첼시, 리버풀, 유벤투스, PSV 중 나와 한 달간 함께할 팀은 바로 유벤투스다. 팀을 정하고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 구매할 때 루시우 매물이 말랐어서 루시우 자리엔 브레메르를 대신 넣어줬다. 유벤투스를 고른 이유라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난 이 두 명이 아직도 현역일지 너무 궁금했다. 노란 속도와 슛이 눈에 띄는 러시는 드리블 스탯이 박살나 호불호 갈리는 격수다. 지단은 신상 은카를 쓰면 슛파워가 더 좋지만 난 신규 특성을 위해 슛파워를 포기했다. 뭐 그만큼 더 잘 쓰면 되는 거 아닐까? 네드베드는 지난번에 말했다시피 그루보단 결정력이 더 높은 에렌을 픽해줬고 델피는 예전에 본캐에서 좋게 써서 가져왔는데 그때 그 느낌이 아직까지 남아있음 좋겠다. 존잘 마르키시오. 뻥스탯이란 소문이 많아 오늘 다시 확인해 볼 거다. 짝꿍은 체이서 덕에 예전보단 속도가 커버되는 로카텔리. 왼쪽엔 노란 속가가 나오는 고급여 잠브로타. 센터백 한자리엔 발밑이 맛있는 콜러. 짝꿍은 든든한 피지컬을 보유한 브레메르. 오른쪽엔 예전에 풀터백으로도 많이 쓴 데실리오. 남은 급여는 얘한테 짬 처리하면 끝이다. 콜러시의 깔끔한 태클. 스피드를 올리는 척. 패스로 승부 봅시다. 상대방은 공을 쫓는 수비를 하기에 빈 공간으로 넓게 넓게 패스를 주다. 심리전 한 방만 조져주면 상대를 조질 수 있다. 선생님 몇 바퀴를 구르는 거예요? 공 띄우다 컷당했지만 이 또한 작품이 될 수 있다. 어허, 이런 패스 고급여 풀백한텐 안 통합니다. 러시시 니값 좀. 하, 아크로바틱 한 번은 아쉽죠. 딱 기다려, 바로 보여줄게. 아다리 좋고 이게 50조 격수의 아크로바틱이다. 상대 톱의 움직임을 보면서 공 정면으로 압박해주고 기회가 오면 자비 없이 달려줍니다. 파워슛, 이 자식아. 최근에 지단이 궁금하단 분들이 많았는데 러시랑 같이 쓰면 지단이 존나 좋게 느껴질 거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운빨 지음망 코너킥. 이번 판 세컨볼 여신은 내 편인 것 같다. 갈까? 지단씨 부탁할게. 점프? 잘 가라. 가끔 마르키시오가 아쉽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난 그래도 가격값 이상은 해준다고 생각한다. 데실리오의 철벽 수비. 빠르게 반대편으로 전환해주고 중앙 연결 후 슛으로 마무리하면 끝. 상대방의 패스미스. 이건 기회다. 지단으로 어그로 빼주고 가자 러시아. 빠르게 사이드를 열고 드리블 심리전을 조져줍시다. 까비. 침대씨 기회 한 번 더 줄게. 가보자. 아쉽긴 하네. 프리킥은 가장 작은 벽을 바라보고 너클 3.5칸으로 날먹하면 된다. 러시의 드리블도 많이 물어보던데 빠릿한데 뻣뻣한 느낌이랄까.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다. 그래도 기술을 조금 섞어주면 넛맥자샤. 공격적으론 전혀 문제없다. 오히려 불안한 게 있다면 몸싸움과 퍼터 후 감속을 말할 수 있는데 이게 신규 특성이 나온 이후 아무리 빨라도 속도적으로 수비를 뚫기 더 빡세진 느낌이다. 아프다, 너무 아프다. 현재 나는 30조와 3000조 대 구단주라 진짜 오랜만에 300조 대 팀을 써본 건데 이 300조 유벤투스 생각보다 너무 좋지만 장단점이 확실히 보이는 팀이었던 것 같다. 러시는 속도와 슛은 맛있지만 드리블과 몸싸움이 아쉽고 지단은 가격이 좀 비싼 것 빼면 큰 문제는 없었으며 양쪽 윙어는 가격값만큼은 해줬는데 델피가 예전보단 휘청임이 좀 더 심한 느낌이었고 볼란치는 로카텔리의 속도를 걱정했는데 지푼을 찍고 체이서를 달아주니 큰 문제는 없었다. 그리고 수비는 급여를 상당히 세게 가져갔는데 수비수가 자리를 잘 잡아 수비가 쉬웠고 키퍼는 저급여와 마찬가지로 키컨이 필요했지만 공을 좀 더 안정적으로 막아줬다. 유벤투스를 맞춘다면 300조론 나름 잘 나오는 팀이라 톱만 본인 스타일에 맞는 선수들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 싶다. 아, 그리고 상원이 형, 오펜다 마려운데 빨리 케미 좀.